안녕하세요, 훈토입니다. 택배 박스 까보겠습니다. 짜잔! 원피스 카드 해적왕으로의 향로 starter deck입니다. 원피스 카드 게임 버스트 임팩트. 오, 이거는 파워 짱 딱지, 파워레인저 딱지입니다. 오, 이거 포켓몬 딱지입니다. 옛날 딱지, 파워 원 딱지, 동그란 종이 딱지. 마지막으로 포켓몬 카드 게임 BW 카드 박스 세트입니다. 레시라무와 제크로무가 그려져 있습니다. 포켓몬 카드 게임 BW 카드 박스 세트, 카드 박스, 데미지 카운터 박스, 확장팩 다섯 개, promo 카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promo 카드는 루카리오 홀로카드. BW 확장팩 일 탄부터 삼 탄까지 한 팩씩 다섯 팩이 들어있네요. 요거 지금 바로 까보겠습니다. 마분지로 된 카드박스입니다. 제크로무와 레시라무가 그려져 있고요. 여기는 뮤츠와 큐레무가 그려져 있네요. 비크티니도 그려져 있습니다. 지금 바로 요거 접어서 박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접었네요. 칸막이. 카드박스 완성! 레시라무와 제크로무가 그려져 있고요. 여기는 뮤츠가 그려져 있습니다. 큐레무 그려져 있고요. 자, 요 박스를 요렇게 열면은 비크티니가 그려져 있습니다. 칸막이가 요렇게 있습니다. 루카리오 promo 홀로카드입니다. 데미지 카운터를 넣을 수 있는 박스, 데미지 카운터를 넣을 수 있는 박스입니다. 여기다가 데미지 카운터를 넣으면 됩니다. BW 확장팩입니다. 지금은 구할 수 없는 BW 확장팩 일 탄부터 삼 탄까지 한 팩씩 들어있습니다. BW 확장팩 일 탄부터 까보겠습니다. 먼저 블랙 컬렉션 까보겠습니다.
단굴, 꼬지보리, 바오키, 엘풍, 크래시해머. 화이트컬렉션 까보겠습니다. 다부니, 아차키, 마라카치, 불비달마, 바랜드. 다음은 확장팩 이 탄 레드컬렉션 까보겠습니다. 매더, 두까비, 딱정곤, 샹델라, 쥐나의 휘석. 확장팩 삼 탄 사이코드라이브, 뮤츠가 그려져 있습니다. 바오프, 두루쿤, 치라미, 아차키, 홀로카드! 전설의 포켓몬 나왔네요. 파이어! 불타입의 불새 파이어입니다. 홀로카드 나왔습니다. 확장팩 삼 탄 헤일블리자드, 큐레무가 그려져 있죠. 콩돌기, 불켜미, 리오르, 헤비볼, 바라철록. 자, 카드 박스에다가 카드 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서 카드를 여기다가 넣고요. 그리고 데미지 카운터 여기다가 넣고요. 그리고 홀로카드. 홀로카드는 여기 끝에다가 넣고요. 닫아주면 됩니다. 닫아주면은 카드를 구겨지지 않게 보관할 수 있는 카드 박스입니다. 끝!